안녕하세요, 까망아이즈입니다. 이번에는 특이하고 재미있는 조명장치 하나로 조명장비에 빛을 좁게 모아주는 일종의 snoot 장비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것이 snoot 장비이며 이 장비는 조명장치 앞에 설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장비 앞에 렌즈를 장착하게 됩니다. 음각된 그래픽카드와 카드를 고정시켜 주는 고정대를 결합해서 snoot 중간 부분에 장착을 합니다. 렌즈 장착 시 빨간 점을 맞춰서 장착을 해야 합니다. 이때 렌즈는 캐논용 이에프 mount 렌즈만 장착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을 구입 시 용누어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단렌즈가 같이 왔습니다. 이 장비의 원리는 snoot 장비와 렌즈 사이에 음각된 그래픽카드가 들어가고 그 음각된 모양의 빛을 통과해서 그 모양이 비춰지게 하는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. 이렇게 음각된 그래픽카드를 변경을 해서 여러가지 형태의 모양으로 그림자 조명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. 이 장비는 보엔스 타입의 조명에 장착이 되고 순간광, 지속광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지속광 사용 시에는 광량이 좀 더 강한 지속광이 있어야 그래픽카드에 음각된 모양이 잘 나타나게 됩니다. 색깔 필터나 멀티컬러 사진 필름을 사용할 때, 어, 지속광 열 때문에 제품에 손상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순간광과 지속광 사용 시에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이 ad 육백 프로 순간광을 사용한 것이 가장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럼 직접 모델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실내 아주 어두운 지하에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그런데 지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의 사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신기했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좀 밝은 낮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진짜 자연광에서 자연스러운 그림자 같은 느낌이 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
One, two, three, two, three. 그렇지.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hree. 제가 가지고 있는 음각된 그래픽카드는 총 스물여덟 개입니다. 그리고 멀티컬러 사진 필름, 그리고 색깔별 컬러 필터가 있습니다. 멀티컬러 사진 필름은 사용을 했지만 크게 메리트가 없는 듯해서 패스하겠습니다. 그리고 색깔별 컬러 필터는 네 가지 색깔밖에 제공이 안 되었는데 제가 직접 만들어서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사용해 보았습니다. 색깔 필터 장착은 색깔 필터를 먼저 장착을 하고 그런 다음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됩니다. 그럼 이 모양을 여러 가지로 조합해서 나타나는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 스물여덟 가지 그래픽카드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에는 촬영 박스에서 여러가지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사물들을 촬영하는 모습들입니다. 다양하게 여러가지 조합을 이용해서 창조적인 촬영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저도 좀 더 다양하게 계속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이상 까망아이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